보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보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보이지 않으시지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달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난주에 우리 옥화 자연휴양림에서 전교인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숲속을 이렇게 걸었어요. 걸으면서 또 대화도 하고 또 했습니다. 수영장에서 물놀이도 했어요. 피구도 하고 배구도 하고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바베큐 파티도 했어요. 우리 어른들, 남자분들이 이렇게 고기를 구워주시고 우리 채원이도 막 이렇게 날르고 정말 맛있게 또 고기 굽는 자들에게 쌈도 싸서 입에 넣어 제가 이렇게 말씀 전한 대로 했는데 어떤 친구가 쌈 안에다 포도를 넣었어요. <laughs> 좀 색다른 맛이었습니다. 근데 너무 또 감사하고 즐거운 바베큐 파티였습니다. 또 운동도 했어요. 배드민턴도 하고 축구도 하고 우리 초등학생 대 우리 중고등학생 축구 시합을 했는데 초등학생들이 이겼어요. 봐준 것 같아요. 피구도 하고 그랬습니다. 우리 가을에는 우리 야유회도 한번 좀 계획하고 있는데 그때 가서 또 축구도 하고 피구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레크레이션도 이렇게 재미있게 했습니다. 공동체 훈련도 했어요. 조별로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경품도 추첨했어요. 경품 받은 분들 배드민턴 라켓, 인형, 학용품 또 섬겨주신 분들 감사를 드리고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우리가 또 이렇게 좋은 친교의 시간도 갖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신앙생활은 두 가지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잘해야 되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과의 관계를 잘해야 돼요.
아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무너지면 신앙이 무너져 버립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되면 신앙이 무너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과 관계를 또 잘 못하면 신앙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우리 기독교는 십자가가 상징이잖아요. 십자가. 십자가가 위에서 아래로 뻗어 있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잘해야 돼요. 또 십자가가 옆으로 뻗어 있죠. 성도들과의 관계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성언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하고 사람과의 관계도 잘해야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도 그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계속 욥기를 보지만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찾아와서 말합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세 친구들이에요. 욥의 친구들은 욥에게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인과응보 형벌관을 갖고 있었어요. 좀 어려운 말일 수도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심은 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고난받는 것은 욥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이 친구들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욥이 고난받는 것은 욥의 죄 때문이다. 결국에는 욥의 친구들이 많은 말을 하지만 결국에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엘리바스가 말했고 빌닷이 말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욥이 변론하는 게 이게 바로 욥기에 쭉 전개되는 내용이에요. 친구들이 말하고 또 욥이 변론하고, 욥은 내가 죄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없다. 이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이 9장도 이 욥이 말하는 욥의 변론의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2절 3절 같이 봅시다. 시작. 진실로 내가 이 일을 그런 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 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자, 욥도 자신이 부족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죄 때문에 고난받는 게 아니라는 생각은 했지만 하나님 앞에 자신도 의로운 인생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인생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웠기 때문에 의인이 아니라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의롭게 된 자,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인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욥은 첫 마디 하나님의 말씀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한다. 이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불의한 거예요. 죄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죄인인 우리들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사람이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또 우리 사람은 굉장히 미련해요. 자기 행위가 옳은 줄 압니다. 미련해요. 미련한 우리들입니다. 또 사람은 연약합니다. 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사람은 한없이 연약한 존재예요. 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오늘 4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스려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오늘 욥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마음이 지혜로우신 분입니다. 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필요로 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입니다.
또 하나님은 힘이 강하신 분이에요. 성경 곳곳에 보면 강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여리고 성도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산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이세요. 또 성경에 보니까 땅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진을 통해 땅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시고 해와 달과 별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여호수아 때에 태양이 멈춘 일이 있었습니다. 해와 달도 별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거예요. 10절에 욥이 말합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측량할 수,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시고 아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천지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다스리십니다. 모세 시대 때 홍해 바다를 가르셨죠. 어떻게 여러분 사람이 이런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사히 건너가게 하신 다음에 애굽 군대를 바다에 몰살하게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여리고성을 한순간에 무너뜨렸죠. 6바퀴 돌았더니 크게 소리를 외쳤더니 성이 무너집니다. 이 유래상, 이 세계 역사 속에서 유래상 이런 전쟁은 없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무사히 건널 수 있도록 요단강을 가르시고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지혜롭고 전능하시고 위대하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욥과 함께 하시는데 왜 욥은 절망하고 있었던 걸까요? 왜 욥은 정말 아무것도 소망이 없었던 걸까요? 오늘 본문 11절 말씀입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욥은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지혜로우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근데 왜 욥은 절망합니까? 왜 욥은 소망을 잃어버렸습니까? 오늘 이 말씀처럼 욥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절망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절망 뒤에 가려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욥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절망과 고난이 너무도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고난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의 고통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이 너무나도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왜 절망합니까? 왜 소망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앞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림처럼 뒤에서 우리를 비춰주고 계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도 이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무지해서, 우리의 눈이 닫혀서, 우리의 귀가 닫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로렌스 형제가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 책에 보면 이 로렌스 형제는 설거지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느껴야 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시편 119편 18절입니다. 시작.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의 눈을 열어서 놀라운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입을 열어서 그 주님을 찬송하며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우리의 눈을 열어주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자, 시편 121편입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리라. 눈을 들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봐야 돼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오직 주만 바라볼 때 주님의 도우심을, 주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열왕기하 6장에 보면 이 엘리사가 그의 사환에게 이런 사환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오늘 이 열왕기 하 6장의 배경을 좀 살펴보면요. 아람왕이 엘리사를 죽이려고 군사들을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람왕이 그 참모들과 회의를 하는데 그 아람왕과 참모들이 했던 내용을 이 엘리사가 듣는 거예요. 환상 중에 보고 듣고 이스라엘 왕에게 얘기해 주어서 방비하게 하고 대비하게 해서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계속 이기는 상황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한 얘기들을 알게 됐냐 물어보니까 참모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우리가 한 이야기를 듣고 왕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아람 왕이 엘리사를 죽이려고 군사들을 보낸 이야기가 바로 이 열왕하 6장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많은 군사들이, 저기 보세요. 군사들이 엘리사를 죽이려고 둘러쌉니다. 사환이 그것을 보고 엘리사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이제 우리는 꼼짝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군사들이 둘러싸니까. 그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 엘리사의 사환이 이 많은 군사들이 둘러쌌지만 그 군사들을 불말과 불병거가 둘러싼 것을 영적인 눈을 떠서 보게 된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아람왕이 보낸 군사들의 눈을 어둡게 만드셨어요. 엘리사와 사환이 살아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것을 엘리사와 사환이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눈을 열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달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수많은 어려움들이 우리를 둘러쌉니다. 우리가 압박감을 받아요. 스트레스를 받아요. 절망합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수많은 어려움보다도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주셔서 이 엘리사와 사환을 돕듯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도 우리가 눈을 열어 볼 수 있어야 돼요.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눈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고난 중에 있는 욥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욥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의 눈이라는 거예요.
아멘.
엘리사가 그의 사환의 눈을 열어주소서 기도했듯이 오늘 이 욥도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으로 인하여 눈이 가리워진 거예요. 그의 눈이 믿음의 눈을 떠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눈을 열어 하나님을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지나가시나 보지 못하고 앞에서 일하시지만 깨달았던 이 욥의 믿음의 눈을 열어서 볼 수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욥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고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함께하시고 일하셨던 하나님을 우리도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믿음의 눈이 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하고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의 눈이 열려야 돼요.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기 위해서는 따라합시다. 마음이 깨끗해야 한다.
마음이 깨끗해야 한다.
마음속에 나쁜 것들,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면 우리의 눈을 가립니다. 욕심으로 가득하면 우리의 눈을 가려서 하나님을 온전히 볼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 우리는 마음이 깨끗해야 됩니다. 마음이 청결해야 돼요. 마태복음 5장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니요. 우리가 왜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까? 죄의 눈으로 우리가 죄로 인해서 우리의 눈이 가려졌기 때문이에요. 여러 가지 더럽고 추하고 욕심과 탐욕이 우리의 눈을 가려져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마음이 청결하도록 회개하고 죄를 멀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으로 충만해야 된다.
말씀으로 충만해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눈이 열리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시편 19편 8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은 가려져 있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하고 우리의 눈을 밝게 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눈을 밝혀주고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으로 충만해야 돼요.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눈이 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보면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여러분, 성령님께서 죄로 인해 가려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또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셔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의 깊은 뜻까지도 깨달아 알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욥처럼 우리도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우리의 눈을 가립니다. 상황이 너무 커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해요.
엘리사의 사환처럼 아람 군대가 둘러싸여 있으니까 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때 엘리사가 저 사람의 눈을 뜨게 하셔서 보게 하옵소서. 불말과 불병거, 하나님이 보내신 불말과 불병거가 함께했던 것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눈을 떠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믿음의 눈을 뜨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이 청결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아멘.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눈을 뜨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리하여 우리 삶의 고난과 고통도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